에세. 이럴 때가 아니야. 차 밖으로 탈출하자. 아, 이거 어떻게 나가지? 유리를 깬다. 창을 깨고 나가는 방법 외에는 없어. 깨어진 창문 안으로 세찬 물보라가 밀려들었다. 힘없이 늘어진 허건우의 몸이 물보라에 떠밀려 흔들거린다. 내 자신도 놀랄 정도의 힘으로 물보라를 박차고 빠져나왔다. 수면으로 치고 나와 가까스로 올라왔다. 흐릿한 눈앞에 불빛들이 흘러간다. 다시 한번 깨닫는다. 내가 망쳐버렸다. 모든 것은 헛되이 사라졌다. 하지만 내가 잃은 만큼 그도 잃게 되리라.
이건
잔디밭에 떨어진 총알들을 발견했다. 허건우를 쏘고 남은 총알인가? 그제서야 얻어맞은 오른쪽 머리가 욱신거린다.
아, 피는 멎었으니 됐어.
누가 한 짓인진 모른다. 하지만 그 뒤에 박근태가 있는 것은 분명하다. 주운 총알들을 다시 권총에 넣었다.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다.
아, 박근태 의원이 잠적한 장소. 거기가 어딘지 알아내야 돼.
눈을 감고 지난 이야기들을 떠올렸다. 아, 또 이 와중에 이 와중에 또 해야 돼. 박근태가 있는 곳. 음... 음... 사무실이 있다. 하... 빌딩의 경비원 격이었다. 이게 무슨 상관이야? 단서를 확인하자. 없어? 이런 젠장.
단서 일. 음... 박근태가 다니는 것을 본 적이 없다. 음... 일반 회사가 임대하여 사용한다. 마치 요새 같다. 음... 모르는 경로로 침입을 했었다. 흠. 네, 어서오세요. 백석 빌딩. 음... 아, 맞아 이거? 에? 아, 저 하나만 알려주는 거구나. 씨. 이런? 빌딩에서 박근태를 본 적이 없다. 음... 사무실이 있는데 본 적이 없다. 에이씨, 뭐야 이거? 마치 요새 같은 장소. 에이씨. 장인미술? 아니 뭐 다 안 돼, 씨. 평소 백석 빌딩에서 대기하던 헌우. 하지만 그는 박근태 의원이 오고 가는 것을 본 적이 없었다. 이상한 점은 이것뿐이 아니었어. 음... 내가 모르는 다른 길이 있다. 예전에 백석 빌딩에서 마주쳤던 양시백과 권혜연. 그들은 분명 내가 들어온 통로와는 다른 곳으로 진입했었다. 내가 모르는 길이 있었어. 머릿속이 어지럽게 회전한다. 한 건물에 있으면서도 보이지 않던 박근태. 내가 모르는 길로 침입했던 외부의 침입자들. 박근태 의원의 습관적인 집거와 묘연한 행적. 그렇다면 박근태는...
음... 아직은 있다. 숨겨진 장소에 있다. 그는 위치를 옮기지 않았다. 여전히 자신의 사무실이 위치한 백석 빌딩에 있어. 그곳에 자신만이 아는 숨겨진 장소에 손에 든 권총을 내려다보았다.
남은 총알은 세 발.
돌이킬 수 없다면 앞으로 갈 뿐이다.
기대하라고. 우리들은 자유로워질 거니까.
미안해. 정말 미안해.
에미는 태성이 네가 세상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고맙단다.
손에 피를 묻힐 생각이야?
경위님, 흥분을 가라앉혀요.
뭔가를 지키겠다고 정말 중요한 걸 외면하면 아마 크게 다칠 거다.
여러 목소리들이 머리를 맴돈다. 그들은 모두 죽거나 다치거나 날 이해하지 못했다. 목적지는 정해졌다.
아휴, 다행이야. 나 무슨 일이 일어나는 줄만 알고.
이상한 순경님,
아, 저, 저도 그러는 줄 알았어요.
좀 활약 좀 해봅시다. 하태성은 잡지를 감추어버렸다. 굉장히 불안정해 보이는 모습이었어.
김주광이 죽었다니. 게다가 하태성은 총을 들고 인질극까지 벌이고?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지도와 나침반을 다 잃어버린 꼴입니다. 앞으로의 방향을 정해야 나아갈 수 있습니다.
준혁씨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정재 아저씨에게 연락해봤다. 정재 아저씨는 당황한 음성으로 혼란을 전했다.
혜연이 너, 아니 몇 번이나 그만하라고 했는데 안 들어먹고. 내일 국제회의 때문에 병력이 모자란 상태야. 간부들은 유상일이 탈출한 것 때문에 죄다 불려 들어갔다. 이거 이 지금 정치적 문제까지 걸려 있어서 다들 눈치만 보고 앉았어.
정치적 문제요?
네, 허건호 죽었습니다.
아이의 생존 가능성이 낮다고 보는 거야. 맞는 것 자체가 총대를 매는 일이라고 보는 거지. 그리고 오미정이는 잡으러 갔지만 없었어.
준혁씨가 분명 그녀를 결박해 놓았었는데? 내가 연락한 시간과 경찰이 도착했다는 시간도 별 차이가 나지 않았다. 어떻게 된 일이지?
지하실? 아, 물론 거기도 찾아봤지.
말 그대로 사라져버린 거네요.
홍설이를 데려간 사람의 몽타주는 어떻게 됐어요?
미정이 있어 없어졌어?
그게 아직 시작도 못했다. 홍설이의 우선순위는 아주 낮아. 압박 중인 윗사람들도 박근태 의원 딸을 최우선으로 찾는 중이다.
설이는 관심도 없어.
박근태 의원이 뒤에서 엄청나게 밀고 있는 거지. 그래서 유상일의 뻥에 낚여가지고 다들 삽질한 거고.
그럴 수가.
두 아이가 납치되었는데 한 명은 철저히 무시당한다. 보호자가 그랬던 것처럼 경찰들에게도.
일단 홍은혜가 진술한 인상착의를 너에게도 알려주마. 주변에 알려서 참고할 게 있는지 확인해보거라. 나도 힘 있는 사람만 챙기는 일은 취향이 아니니까.
네, 알겠어요.
그리고 내 다시 한번 부탁하마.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정보를 주고 넌 그만 빠지거라. 경찰은 더 이상 움직이려 하지 않아. 나도 이제 연락을 주고받기 어렵고.
아저씨, 전
저 밖에서 부르고 있어. 내 나가봐야겠다. 내 말 꼭 명심해라.
아저씨는 대답을 듣지 않은 채 전화를 끊어버렸다.
오미정이 사라졌다고요?
이젠 몽타주 작성을 시작조차 하지 않았다니.
인상착의에 대한 정보는 받았어요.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
아, 인상 차이가 있으면 제 쪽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뭐 공식적인 건 아니지만 사람을 찾을 때 쓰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인상착의대로 조합하면 꽤 유사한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 이것도 뭐요? <laughs> 어, 보이는 약간 길고 둥근 계란형. 앞머리 가르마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뭐가 많은데 계속 볼 수 있겠지. 아, 얼굴은 길, 긴 둥근 계란형. 음, 계란형? 세 개밖에 없는데 이게 좀 더 길쭉한가? 아, 앞머리 가르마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내가 보는 기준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인가? 그냥 미정이 <laughs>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눈은 크고 약간 처진 눈. 이게 약간 크고 처진 눈인가?
코는 날렵하고 콧, 콧선이 뚜렷했다. 날렵, 날렵, 아주 날렵하다. 입, 음, 윗입술은 얇고 아랫입술은 두툼. 음, 이건가요? 제출! 인상착의대로 몽타주 조합을 마쳤다.
이건...
뭐지?
야, 미정이잖아. 홍은에게 찾아왔던 사람은 오미정이었어.
하지만 그녀는 이미 사라져버렸습니다.
결박을 풀 수 있었을진 몰라도 사라져버렸다는 점은 이상해요.
이상해요.
짧은 시간 동안 어떻게...
이제 어떻게 하면 좋죠?
조용한 가운데 준혁씨가 입을 열었다.
선배를 막기 위해 계속 행적을 쫓아왔죠. 이제 과거의 변절자들은 사라졌고 경찰들은 발이 묶였습니다. 아이의 행방도 더욱 묘연해졌죠. 여정을 끝낼 준비가 된 겁니다. 상일 선배의 최종 목표는 결국 박근태 의원. 선배는 반드시 박근태 의원의 거처로 갈 겁니다.
유상일이 직접 모습을 드러낼까요?
목적이 과거 사건의 재현이라면 분명히 그럴 겁니다.
준혁씨는 통증이 느껴지는 듯 고개를 숙였다.
거기서 선배를 잡아 아이의 행방을 알아냅시다. 무고한 생명을 살리는 방법은 그것뿐입니다.
준혁씨는 고개를 들어 말을 이었다.
박근태 의원의 숨겨진 거처를 압니다.
알아?
하지만 나는 끝까지 갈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선배를 막아야 해. 그러니
제가 함께 가겠습니다. 난 유상일을 막겠다고 관장님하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거기로 하태성이 나타날지도 모릅니다. 그쪽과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빠를 해친 배후 인물이라는 박근태. 그리고 아이와 함께 실종되어버린 오미정. 난 지금껏 아빠 사건의 진상을 찾기 위해 움직였다. 누군가를 걱정시키고 때론 누군가를 속이기도 했다. 사라져버린 오미정이 계속 마음에 걸린다. 그녀가 처음 홍설이를 데려갔다. 그리고 복수의 마지막 여정을 남겨두고 사라졌다. 선택과 집중이라는 아빠의 말을 다시 떠올린다. 난 무엇을 선택하고 어디에 집중해야 하나요?
정의로운 이유에 따르는 순간적인 영감을 무시하지 마.
거기에 선택하고 집중해.
선택하고 집중해.
그놈의 선택과 집중.
전 사라진 오미정 쪽을 조사해볼게요.
무슨 비유와 상징도 아니고.
조금 놀랐지만 권혜연 씨다운 느낌이기도 하고.
혹시 알아낸 게 있다면 연락 주십시오.
몸 조심하고요.
두 분이야말로 몸 조심하세요. 모든 게 끝나고 나면 우리 할 얘기들이 많겠죠?
두 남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사라졌다. 난 선택해자.
너희도 이제 집으로 돌아가.
전에 고층 빌딩에서 기억 안 나세요?
어?
옥상에 올라가지 못할 때 저의 눈부신 활약! 어? 아, 이상하다. 이때쯤 현아의 무차별 태클이 들어와야 정석인데?
호진이 너는 분명히 잘 해냈을 거야.
왜 이래 갑자기.
어? 어, 왜, 왜 그래? 너답지 않게?
왜 이래.
날 위해서 총을 든 사람한테까지.
어? 아, 아니 뭐 그건 조건 반사적으로 행해진 일이랄까? <laughs>
<laughs> 갑자기 현아가 신호진을 끌어안았다. <laughs>
아, 어, 이게 꿈인가? 아, 그래, 이런 게 현실일 리가 없지.
뭐야 얘네.
셋을 세고 눈을 뜨면 내 침대 위일 거야.
<laughs>
하나, 둘, 셋! 에? 에, 아니네?
이 틈에 자리를 떠나볼까? <laughs>
아, 저, 자, 잠깐만요.
쇼를 해라 이씨.
전 진심이에요. 어른들이 이야기하는 걸 다 이해하진 못하겠지만 누나가 눈치채지 못하는 걸 저라면 볼 수 있어요.
위협이 없는 상황에선 호진이의 합류가 도움이 될 거야. 잠시 고민하다 오미정의 가게까지만 동행을 허락했다. 멀기도 하다. 오미정의 가게로 돌아왔다.
어?
불이 꺼져 있어.
네. 음.
불을 켤 때까지는 이걸로 만족해야겠네. 음... 단서를 찾아라. 따고 불 좀 켭시다 이거. 안 되잖아.
어?
또 두꺼비 집 올려야 돼?
어?
처음 왔을 땐 여기가 열려있었거든.
어?
아마.
또 뭘 찾아야 되지? 지하 통로를 찾았다. 전엔 컴퓨터를 못 봤었는데 여기 숨은 거 아니겠지? 잠겼다.
어?
어?
왜 그래?
어?
바람소리? 수상... 수상... 지하 통로 안에 또 지하 통로가 있었던 거임. 아니?
어?
컴퓨터 켜졌어? 안을 찾아보았지만 별 내용은 없었다.
어?
이걸로 뭔가 여는 방법이 있는 거 아닐까? 컴퓨터를 이용해서? 음... 꽂는 게 보인다.
아마.
음.
적당한 거? 위에서 찾아야 되나? 여긴 뭐 안 보이네? 음... 뭔가 꽂을 만한 게 있나? 응? 아, 씨디 한 장이 놓여 있었다. 이거를 보자. 처음 왔을 때는 보지 못했던 물건이네.
아마.
요즘엔 씨디를 쓴단 말이야? 이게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왜 씨디를 써?
어디?
탐색기를 뒤져봤지만 파일이 하나도 없었다. 씨디를 빼서 기록 면적을 봤다.
뭐지?
사용하는 기록이 있는데 왜 아무 파일도 없다는 거지? 야, 또 네가 해야겠다.
어?
그냥 숨김 표시한 거 아니야? <laughs>
아마.
숨김 파일이다. 보안이 너무 허술한 거 아니야? <laughs>
어?
이까지 숨김 표시가 무슨 의미가 있다고.
용? 아니? 아니, 컴퓨터로 열리는 <laughs> 캐비넷이라니.
열렸다!
대단하네. 어떻게 알았지?
평소에도 컴퓨터에 뭔가를 자주 숨기나 봐.
아, 그래서?
아하.
잘했다 싶으면 칭찬을 좀 해주세요.
이게 뭐 사물 인터넷인가 뭔가 하는 거냐? 열린 캐비넷 안은 선반도 없이 비어있었다.
어?
옆에서 현아가 신호진의 머리에 손을 뻗었다.
어?
머리 한 가닥을 뽑았다. <laughs> 머리를 왜 뽑아? 머리카락이 하늘거린다.
뭐지?
뭐지? 무엇을 암시하는 것이지? 바로 옆에다 꽂아버린다. 돌려라. 아니?
<laughs>
아이씨. <laughs> 얘도 안되네.
현아야!
음. 아니, 컴퓨터 한번 봐봐봐. <laughs> 또 다른 거 없어? 프레셔 있잖아, 프레셔.
어?
예.
어?
컴퓨터 최고다. 안 되는 게 없구만. 꽂아. 돌려. 힘을 별로 주지 않았는데도 쉽게 돌아갔다.
어?
오호. 동시에 캐비넷 뒤 철판이 열렸다.
뭐지?
아니, 건물이 대체 어떻게 개조를 한 거야, 이거. 아이들이 긴장된 얼굴로 서로를 쳐다보았다. 캐비넷의 통로로 들어갔다.
헉! 이건...
곧 충격적인 광경이 눈에 들어왔다. 철창 안에 갇힌 여자아이였다. 아이의 입에 물린 재갈을 풀었다.
꼬마야, 이름이 뭐니?
어? 너도 소리냐?
홍설이에요.
철창 앞에 뭔가가 있어요.
신호진이 타이머가 달린 장치를 가리켰다.
이게 대체 무슨 짓이야?
복수야.
응?
모르겠니?
옆에서 들린 목소리에 황급히 돌아보았다.
오미정 씨!
팀장님 딸 아니랄까봐 촉이 좋네.
아이를 풀어줘요!
그럴 순 없어. 이제 끝이 가까워졌거든?
이 아이는 아무 죄가 없어요!
그럼 폭사당한 유아연에게는 무슨 죄가 있었니?
왜 홍설이에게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박근태 의원의 딸인 박수정도 아닌.
나는 상일 경위님이 하자는 대로 할 뿐이야.
하, 얘도 참 쓰레기다.
박수정은 애초부터 타겟이 아니었어. 그 아이는 안전한 곳에 있다고.
뭐, 뭐라고요? 어째서?
그냥 멍한 눈을 들었다.
상일 경위님은 큰 상처를 입고 마음을 닫아버렸어. 그런데 어느 날 나를 필요로 한다고 했어. 그날 멍청하게 보고만 있던 나를, 나를 필요로 한다고.
아이고, 눈치 멀었네.
당신 유상희를...
맞아. 난 상일 경위님을 사랑하고 있어.
이대로는 두 사람 모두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어요.
그런 건 이미 각오했어.
그냥 외치며 팔을 뻗었다. 그 손에서 작은 기폭장치를 발견했다.
안 돼!
이런 미친 여자를 봤나? 순간 달려나간 현아와 신호진이 그녀를 붙잡았다.
이제 끝났어. 버튼을 눌렀어.
언니!
나도 모르게 철창 앞으로 달렸다. 야, 폭탄 제거까지 해야 돼?
타이머가 흐르고 있어. 남은 시간은 일 분.
겨우 일 분?
언니, 살려주세요! 괜찮을 거야, 설이야. 조금만 기다려.
우는 아이를 달래고 다시 정신이 집중했다. 구식의 전기 뇌관식 폭, 폭탄이다. 회로가 차단되었을 때 뇌관을 제거하면 정지시킬 수도 있어. 아빠 도와줘요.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세이브. 또 음성이 깨지고 있기 때문에 껐다 키겠습니다. 빨간색일 때 빼면 되는 건가? 음, 이지하구만. 어, 설마 이대로 폭발하는 건? 다시 타이머가 흘러가기 시작했다. 아, 초록색일 때 뽑아야 되는 거야? 아하. 한 번은 봐주네, 그래도.
모든 선을 뽑아냈다. 타이머가 멈추질 않아. 뭔가 마지막으로 처리할 게 남았나? 작은 스위치가 붙어있다. 이걸로 폭탄을 끌 수 있을지도? 내려! 시간 없어. 타이머가 정지했어. 철창에 몸을 걸치고 겨우 홍서리를 꺼냈다.
언니!
그래 그래. 순간 기폭장치에서 타는 냄새가 났다.
아, 모두 괜찮아요?
귀가 멍멍해.
실패했어.
멍한 고개를 들어 품 안을 보았다. 서리와 눈이 마주쳤다.
서리, 괜찮니?
네, 무, 무서웠어요.
몸을 떠는 서리를 힘줘 안았다.
이젠 괜찮아. 안심해도 돼.
아무도 절 찾지 않을 줄 알았어요. 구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응. 네가 나를 구해준 거야. 나야말로 고마워.
트위치도 이상하고 유튜브도 이상해요. 아, 오늘 왜 상태가 왜 이래 이거. 서리의 눈물과 숨결에 가슴이 뜨거워진다.